여러분, 이거는 레드벨스인데 단풍철쭉입니다. 저희가 흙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심어가지고 상태가 엄청 좋고요. 이게 다 꽃대예요. 꽃이 엄청 이쁘게 피고요. 이거는 하나에 25,000원입니다. 택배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에메랄드 그린. 얘네도 상태가 되게 좋아요. 키도 크고. 이거는 하나에 10,000원. 원래 제가 이게 12,000원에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문구랑 똑같이 2번까지는 10,000원에 드리라고 하네요. 아마 다음에는 저희가 12,000원 인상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시장을 돌아다녀도 2만원 사이즈에 10,000원짜리가 없거든요. 하고 그냥 뭐 아무거나 집어도 뭐 사실 사이즈가 다 좋아서 이런 게 지금 10,000원. 10,000원입니다. 뭐 대량으로 구매해도 좋고요. 택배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쪽이 티엘랑 장미라고, 저희가 이번 여름에 그냥 여태까지 이걸 해오면서 인기가 가장 많았던 장미입니다. 워낙 뭐 공해, 병충해도 강하고 이런 약, 살충제 이런 걸 쳤을 때 효과도 가장 빠르게 돌고, 무엇보다 애들이 되게 건강합니다. 병 같은 것도 잘 안 오고 약을 쳤을 때 효과가 바로 오고, 그리고 꽃이 엄청 이쁘고 뭐 더위에도 강하고 추위에도 강해서 인기가 엄청 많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은 주장미 라인, 넝쿠장미라고 하죠. 노란 장미, 그리고 뒤에 이렇게 빨간 거 오밀조밀하게 피는 거, 그리고 여기 분홍색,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의 티엘랑 장미가 있고요. 이게 넝쿠 장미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넝쿠 장미 세 가지에 저희가 또 다른 이제 애들이 입고할 예정이고, 이 친구들은 저희가 작년에도 30,000원에 판매를 했지만 지금도 30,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택배 가능하고요. 근데 한 번에 택배가 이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서 아마 택배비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애들이 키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둥근 측백 리틀 자이언트라는 품종인데, 요즘에는 뭐 옥향 반송보다 얘네가 훨씬 많이 나가죠. 왜냐면은 얘네는 따로 전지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전지를 안 해도 이렇게 크고, 얘네는 지금 화분이 있기 때문에 좀 살짝 이렇게 작은 모양인데 이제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둥그렇게 큽니다. 저희가 땅에다가 심어놓은 리틀 자이언트가 있는데, 그것도 제가 사진이랑 올려서 얘가 땅에 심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기는 뭐 넝쿠 장미가 너무 비싼 건 필요 없다 그러면은 이게 유럽 주장미인데, 얘네는 저희가 20,000원에 그냥 재고 처리로 하겠습니다. 20,000원이면 원가로 나가는 거여서 그냥 원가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안개나무 영레디라는 품종인데요.
야, 안개나무 중에서는 아마 가장 유명하고 인기가 많지 않을까. 그거는 이제 꽃이 폈을 때 굉장히 색이 이뻐가지고 그런데 그것도 제가 자료 화면 같이 올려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봐서는 모르고, 물론 꽃이 폈을 때도 저희가 다시 영상을 찍어 올려드릴 거긴 하지만 지금이 가장 궁금하니까. 겨울에는 보통 이렇게 다 잎사귀가 떨어진 상태고요. 영레이디 제가 사진이랑 같이 올려드릴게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둥근 측백에 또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미러잼이라는 친구인데, 차이가 뭐냐면 이 친구는 아까 그 리틀 자이언트라는 둥근 측백보다 노래요. 지금은 물론 겨울이어서 색이 좀 빠진 거고, 황금색에 색깔을 띄웁니다. 색깔을 띄우고 얘도 컸을 때 엄청 이뻐요. 이것도 역시 저희 저기 농장 위에 땅에 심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사진도 한번 같이 띄워서 어떻게 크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게 리틀 자이언트하고 지금 미러잼인데 색깔 차이가 좀 나죠? 영상으로 봐도. 그리고 요거는 이제 킹 오브 브라반트입니다. 이거는 이제 하나에 한 포트에 20,000원이고요. 얘네 같은 특징은 정말 키가 빠르게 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정말 키가 빠르게 커서 키부터 많이 키운 다음에 그 다음 옆으로 이렇게 빵을 키우는데, 저희도 이 친구들이 이쁜 걸 땅에 많이 심어놔서 아마 그 친구들을 보면 얘네가 아마 구미가 당기실 거예요. 사실 뭐 에메랄드 그린 문그로우보다 더 빨리 크고 뭐 튼튼한 나무를 원하신다 하면은 얘도 정말 좋아요. 저희가 작년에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농가 그리고 뭐 많은 이렇게 가드너분들이 날씨로 인해 이상기후로 인해 많이 손실을 보셨는데, 저희 농장에서도 그런 많은 손실을 봤는데 이 킹 오브 브라반트랑 써니스마라그라는 나무는 진짜 뭐 로스일이 거의 없죠. 아예 없다시피 봐도 돼요. 거짓말이 아니라 이 친구들은 그런 이상기후도 많이 버티더라고요. 아마 적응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이상기후에 대한 대응도 좋고. 그래서 이 킹 오브 브라반트 이것도 제가 성목이랑 사진 같이 해서 올려드릴게요. 이것도 제가 이 업을 해오면서 가장 추천드리는 측백나무 중 하나입니다. 원래는 에메랄드 그린을 가장 추천드렸는데 그 이유는 에메랄드 그린이 가격도 괜찮고 성장했을 때 모양도 이뻐서 에메랄드 그린을 가장 추천 많이 드렸는데, 이게 직접 해보니까 이 킹 오브 브라반트라는 나무가 정말 좋더라고요. 나중에 컸을 때도 그렇고. 근데 막 너무 크는 거 부담스럽다 하면은 그냥 에메랄드 그린 그대로 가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기 전에 저희 농장 직접 제 땅에서 재배하거나 포트 재배하고 있는 것 친구들을 한번 싹 보여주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왼쪽으로부터 쭉 한번 돌아주세요. 보시면은 저기 지금 눈앞에 바로 있는 게 써니스마라그고, 그리고 저 위로 쭉 보시면은 문그로우, 그리고 뭐 블루에로우, 에메랄드 그린, 성목들이 있습니다. 저런 친구들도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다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돌아서 다시 저쪽으로 봐주시면은 아까 제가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린 저희가 이 이상 기후에도 정말 강했던, 보통 땅에 심으면은 잘 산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포트 재배를 했는데도 이상 기후에서 정말 강했던 이런 써니스마라그, 써니스마라가 정말 정말 강했습니다. 써니스마라그는 정말 로스가 하나도 안 났고, 그리고 저기 쭉 보시면은 땅에 심어놔서 더 상태가 좋은, 그리고 더 이쁜 써니스마라그와 저 맨 위에는 초록색으로 보이시죠? 저게 제가 말씀드렸던 킹 오브 브라반트입니다. 쟤네가 상태가 정말 정말 좋아요. 제가 나중에 가까이 올라가서 한번 찍어 드릴 거고, 저 친구들도 이제 너무 좋기 때문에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밖에 나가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해놓은 게 조경이 써니스마라그, 뭐 킹 오브 브라반트, 에메랄드 그린 다 많이 해서 이 농장을 꾸며놨으니까 직접 오셔서 구경을 하고 싶으면은 하셔도 좋습니다. 연락만 주시고 오시면은 저희가 여기 상주를 하기 때문에 항상 언제 뭐 구매 꼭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구경만 하셔도 실제로 구경하시고 조경에 대한 그런 뭐 노하우나 팁을 얻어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희도 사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도 좋아해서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런 큰 나무들에 대한 단가는 저희가 아직 책정 중에 있습니다. 왜냐면은 작년에 비해서 가격도 아마 변동이 있을 거고, 물론 저희는 항상 시장가보다 낮게 측정을 하기 때문에 뭐 비교를 해서 저희한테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큰 친구들은 택배가 안 되기 때문에 화물로 나가게 될 겁니다. 포트에 있는 거는 지금 당장 화물로 나갈 수가 있지만 땅에 심어져 있는 친구들은 화물로는 못 나가요. 지금 땅이 얼어서 굴취가 불가능한 상태고, 나중에 봄에 굴취를 할 때 한 번 더 영상을 찍어서 그때는 키별 단가와 자세히 찍어서 애들의 가격 비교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은 아마 뭐 최대한 빨리 올리는 게 좋겠지만, 다음에 꽃이 개화하는, 아니면은 이런 겨울에 사실 뭐 가드닝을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요즘 제가 생각하는 게 실내 식물을 좀 많이 들여오면 어떨까 해서 그런 거에 대한 계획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뭐 실내에서 뭐 책상에 두는 뭐 다육이 이런 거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고요. 그러면은 영상이 좀 길었겠지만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른 궁금한 사항이나 뭐 사장님 혹시 이 나무는 안 들어오나요? 이런 것들은 뭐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